고전 읽기 시간에는 고전을 원문으로 읽음으로 해서 한문 독해 실력을 쌓고자 합니다. 사상성과 문학성이 높은 고전을 통해 작품의 중심 사상을 이해하고자 합니다. 문장을 보다 원활하게 해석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현토를 붙입니다. 고전 읽기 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시간에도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유의 제십일 항문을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 거년 서운한데 여 너여자 지날 거자 해년자 네가 지난해 다시 와서 작년에 서운, 여기서 서는 그 편지리 서자입니다. 글 서자인데 편지 운 편지로 말하기를 그런 뜻입니다. 이를 운자. 자, 그러니까 네가 작년에 편지로 말하기를 편지하기를, 자, 비득 영각병하여 왕왕이극이라. 비, 여기서 비라는 것은 요사이, 뭐 근래에 그런 뜻입니다. 요사이 득 얻었다는 얘기. 뭘 얻었느냐? 연각병, 여기서는 연각병이라는 것은 우리 지금 말로 하면 각기병을 얘기합니다. 그 다리각자가 있지요. 그래서 다리 그 각기병, 네가 최근에 각기병에 걸려서 그런 뜻이죠. 왕왕이극이라, 왕왕, 이것은 가왕자가 두 개가 있는데 자주 그 말이에요. 우리도 많이 쓰죠. 왕왕, 자주, 그리고 예, 극, 심할 극자, 자주 심하다고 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각기병에 걸려서 자주 어, 아프다는 얘기를 들었다. 그 편지에다가 그게 예, 썼단 얘기겠죠. 그 다음 오월시지랴는 강남지인 상상유지라. 예, 오월 나는 말하기를 나오자 가로할자 시질 이시자 병질자 질병자 이 병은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앓고 있는 그 각기병은 그 말이에요. 그, 그 다음에 야, 야는 여기서 쉬어가는 호흡 조절하는 어조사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해석할 필요 없어요. 뭐뭐하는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주부가 되죠. 강남지인 상상유지라. 강남, 강남에서 사는 사람들, 거기 중국에서도 강남지방이 있죠. 강남에 사는 사람들 강남지인이라고 그러죠. 강남의 사람은 상상, 일상적으로 보통 상자, 늘 상자, 늘, 늘 유지, 있을 유자, 지자는 여기서는 갈지자인데 여기서는 인칭대사로서 뭘 가리키느냐면 앞에 나와 있던 병을 가리킵니다. 즉 각기병, 네가 걸려있는 각기병. 그럼 유자는 병이 있다 그 말은 병이 걸렸다 그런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강남 사람이라면은 늘 이 상상이 늘, 늘 걸리는, 유를 있는 하지 말고 걸리는 병이, 병이다. 지가 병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에, 나는 말하기를 이 병은 강남에 사는 사람이라면 늘 걸리는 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말이에요. 미시 이위우야라. 미시 아닐 미자, 못할 미 뭐 아닐 미, 시 처음 시자, 비로소 시자, 처음에는 아니다 그 말이에요. 어, 뭐가 아니냐, 이, 위, 자, 뭐뭇으로 여기다, 이건 숙어로서 뭐뭇이라고 여기다, 이건 아주 많이 나옵니다. 이, 위, 서이자하고 하이자가 같이 붙어 있을 때 이, 위, 뭐뭇으로 여기다. 뭐뭇으로 여기느냐, 뒤에 뭐뭇으로 여긴가 봅시다. 우, 근심 우자. 그러니까 무엇무엇으로 여기다. 그리고 야는 종결사이기 때문에 무엇무엇으로 여기다 그 말이에요. 근심으로 여기다. 그런데 앞에 못할 미자가 맨 앞에 나와 있으니까 여기지 않았다 그런 뜻입니다. 처음에는 그것을 근심거리로 여기지 않았다. 그러니까 네가 걸렸던 그 각기병을 크게 근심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다음 오호라 기경이차이 운기생호이까. 자, 오호라, 하, 슬프도다. 기경, 기, 기하고 저 뒤에 호가 나와 있죠. 이걸 잘 찾아내야 돼요. 이 호가 있을 때는 이 기자하고 호자하고 합해가지고 추측의 뜻을 나타내는 어구라고 전에도 몇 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무엇이로, 뭐라고 해야 되냐면 기호 그러면은 무엇이란 말인가, 추측을 나타내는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럼 그 안에 이제 집어넣어 보지요. 경, 경은 마침내 경자지요. 마침내 이 차, 이 차라는 것, 차라는 것은 여기서 요 앞에서 말했던 그 각기병을 얘기하는 겁니다. 각기병. 예. 그러니까 그러면 이라는 것은 써있자는 무엇으로 인하여 이런 뜻입니다. 각기병으로 인하여, 인하여. 그 다음에 말이을 이자는 접속사니까 해석을 안 해도 돼요. 그러면은 거기까지 해석이 됐죠. 마침내 이 각기병으로 인하여, 그 다음에 운기생호와 운은 이 죽을 운자지요. 죽다니 그 말이에요. 목숨을 잃다니 기생 네 목숨 생 삶을. 자, 그러니까 이걸 해석을 다시 해보면 여기선 중요한 기호라는 것이 추측을 나타내는 어구라는 거, 숙어. 이거 기억을 해두면 됩니다. 자, 이것, 이 병 때문에, 이 각기병 때문에 네 생명을 잃을 것, 잃은 것인가? 아, 슬프도다. 마침내 이 각기, 마침내 이 각기병으로 인해서 너는 목숨을 잃었단 말인가? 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다음, 억별유질이 지사호이까. 예, 억자, 억자는 이 누를 억자지만은 여기서는 뭐뭐 아니면, 예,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예, 아니다, 뭐뭇이 아니다 하는 뜻이 있어요. 뭐뭐 아니면 별유질, 야, 다를 별자 있을 유자 병질자지요. 다른 병이 그 말이죠. 그러니까 각기병이 아니면은 다른 병이 말 이을 이자 접속사 있고, 그 다음에 지사호. 여기서 지사라는 것은 이를 지자 이사자입니다. 여기에 이르렀다 그 말이에요. 여기에 이르렀단 말은 무슨 말일까요? 아주 죽게 될 상황에 이르렀단 말이에요. 네가 죽게 될 상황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면 그 말은 각기병이 아니면 별유지, 다리, 별유질, 다른 질병이 있어서 지사호이까 이 지경에 이르렀을 게 되었느냐. 호가 여기서 의문사입니다. 뭐뭐 됐느냐. 예, 다시 한번 해서 억별유질이 지사호이까 아니면 다른 질병이 있어서 이 지경에 이르게 되었는가. 예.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성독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거년 서운한데 네가 작년에 편지하기를 비등영각병하야 왕앙이극이라 근래 각기병에 걸려 가끔 가다 심하다 했다. 오월 시지랴는 강남지인 상상유지라. 나는 말하길 이 병은 강남에 사는 사람이라면 늘 걸리는 병이다 라고 했다. 미시이위우야라. 처음에는 그것을 근심거리로 여기지 않았다. 오라 기경이 차이 웅기생호이까. 아, 슬프도다. 마침내 이것으로 인하여 너는 목숨을 잃었단 말이냐. 억별유질이 치사호이까. 아니면 다른 질병이 있어 이 지경에 이르게 되었느냐. 이상 마치겠습니다.